하나님께서 하신 Missio Dei, 하나님의 선교에 대한 고백과 간증을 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방문했다는 거예요. 선교사들에게 신날 때가 언제일까? 아, 물론 선교할 때도 신나겠지요. 근데 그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함께 하심을 보고 그것을 간증할 때, 고백할 때 더 신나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습니다. 음. 아, 내가 수고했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선교 현장에 이렇게 함께 하셨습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 그 간증할 때가 제일 신날 것 같아요. 음. 예. 그 고백과 간증할 때마다 성도들이 아멘, 아멘 같이 그 은혜, 그 감동, 그 복음에 대한 열정을 나누지 않겠어요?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마냥 기뻐할 수만은 없더라는 거예요. 음, 마냥 설렐 수만은 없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절의 말씀 보니까 계시를 인하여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저에게 제출하되 유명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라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아니하였으니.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루살렘의 선교 보고를 위해서 올라갔다는 거예요. 근데 정작 선교 보고를 듣는 사람들의 관심은 선교에 대한 얘기가 아니었어요. 대부분의 유대인들의 관심은 이거였죠. 디도가 할례 받았나? 어, 디도 할례 받아야지. 아는 것처럼 디도는 이방 사람이었어요. 이방 사람이기 때문에 이방 사람이 기독교인으로 개종하게 되면 어, 뭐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볼 때는 할례 받아야지, 음, 할례 받아야지 라는 생각이 꽉 사로잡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에 대한 관심, 선교 보고에 대한 관심은 별로 없고요. 디도가 할례 받았나 받지 않았나, 받아야 되나 받지 않아야 되나 라고 하는 그 논쟁 가지고 계속해서 옥신각신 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선교에 대한 열정에 찬물을 끼얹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썩 중요한 거 아니면 어떻게 해요? 뭐 넘어갈 수 있지. 근데 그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교에 대한 열정에 찬물을 오늘 끼얹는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게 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참 그런 거 많잖아요. 우리가 주의를 하다 보면 중요하지 않는데 중요하지 않은 일에 목숨 걸 때가 참 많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선교를 가로막을 때가 참 많아요. 어, 목사님, 나는 그런 일 없습니다. 아니요, 가로막았어요. 막아요. 내가 어떻게 해요? 중요하지 않은 그 일에 내가 목숨 걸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교를 방해하더라는 거예요. 뭐 저도 그럴 때가 있고요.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뭘 하든지 간에 아, 하나님의 열정에 하나님의 선교에 내가 찬물 끼얹으면 안 되겠구나. 또 그런 선교에 대한 열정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찬물 끼얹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많은 유대인들이 바울이 바나바와 그 디도를 데리고 왔을 때에 선교 보고에 또한 또 선교에 대한, 선교에 대한 그런 감격을 나누기보다는 디도 할례 받았을까 받지 않았을까? 받아야 되는데 받지 않아야 되는데 이 논쟁 갖고 시비를 붙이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선교에 찬물 끼얹지 말고요. 어, 두 번째는 우리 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 까닭이라. 저희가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두 번째는 남의 탓에 익숙해지지 말자는 것입니다. 뭐에 익숙해지지 말자고요? 남의 탓에 익숙해지지 말자는 거예요. 우리 참 남의 탓 잘하잖아요. 뭐 우리 한국 속담에도 잘 되면 내 탓, 잘못되면 조상 탓. 예. 그게 참 얼마나 탓 많이 해요. 오늘 사 절의 말씀 보니까 자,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 까닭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 가만히 들어온 형제 어떤 사람들인가요? 아, 유대인들이겠죠. 유대인은 유대인들인데 오늘 말씀 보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 가짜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복음에 대해서 모르는 것 아니에요. 복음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근데 복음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사람들이 복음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바로 율법이라는 거예요. 행위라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은 가만히 보면은요, 늘 문제의 원인을 누구한테 찾아요? 자기 자신에게도 찾지 않아요. 다른 사람에게 찾아요. 여러분, 바리새인들하고 사두개인들 생활하는 거 가만히 보세요. 뭐 잘못했을 때, 아, 내 탓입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 봤어요? 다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 정죄하고 지적하고 핑거포인트 하는데 굉장히 익숙한 사람이에요. 문제 원인을 아, 내가 부족해서, 내가 연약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서 문제의 원인을 꼭꼭 찾아내더라는 거예요. 율법이 가지고 있는 장점도 많지만 율법이 가지고 있는 가장 악한 요소가 있다면 바로 뭐예요? 문제 원인을 다른 사람에게서 찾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평생 율법을 연구하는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뭐 율법사들 보면 굉장히 어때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문제 찾는데 굉장히 익숙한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 그게 문제입니다. 이 사람 이거 안 했습니다. 이 사람 이거 안 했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정작 자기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요?
무관심하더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문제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뭐 어떻게 잘 파헤쳐내요. 근데요, 여러분, 법이라고 하는 것은 법이 너무 승하게 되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은혜가 떨어져요. 계속해서 이거 잘못입니다. 그 사람 그 뭐 안식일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 금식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문제만 지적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 판단하고 정죄하고 다른 사람 탓하는데 굉장히 익숙해져 살고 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신앙생활하는데요, 종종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기도 이만큼 열심히 하는데 저 사람 보니까 기도 안 하는 것 같아. 그러면 어때요? 당신도 나만큼 해야지. 그거 잘못한 거야. 아, 물론 기도 안 하는 건 잘못한 거겠죠. 근데 나만큼 하지 않으면 잘못한 거야. 나만큼 믿지 않으면 잘못 믿는 거야. 나 정도 헌신하지, 나 정도처럼 헌신하지 않으면 잘못하는 거야. 다 뭐예요? 기독교의 탈을 쓴 율법을 또 믿고 살더라는 거예요. 물론 기도 안 하는 게 잘한 일이라는 거 아니에요. 헌신 안 하는 게 잘하는 거, 잘하는 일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기준이 어떻게 해요? 내가 돼서 나만큼 하지 않으면 당신 잘못 믿는 거야. 나만큼 헌신하지 않으면 당신 잘못하는 거야 라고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판하는 일에 어떻게 해요? 익숙해지다 보면 우리는 신앙생활한다라고 하는데 또다시 어떻게 해요? 기독교라고 하는 그 기독교를, 기독교를 그 기독교라고 하는 정신이 어떻게 해요? 또다시 율법이라고 하는 모자를 하나 또 쓰고 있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양은 기독교인 같은데요, 속에는 뭘로 꽉 차 있어요? 율법으로 꽉 차 있어요. 율법의 특징 아까 얘기했잖아요. 다른 사람 정죄하고 비판하고 탓하는데 익숙하다 그랬어요. 율법에 심취되어 있는 사람이 긍정적일 수 없다는 거예요. 항상 부정적이죠. 저 사람 저거 못했네. 그 사람 그거 그렇게 안 돼. 이만큼 해야 되는데 이만큼도 못했네. 탓과 탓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일 절에 십사 년 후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럼 사도 바울의 그 사역에 대해서 몇 년 동안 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얘기했다는 거예요? 십사 년 동안 얘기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율법에 심취되어 있는 사람은 이 사도 바울이 하는 일이 꼴보기 싫은 거예요. 아, 우리는 할례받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했습니다. 평생 율법을 연구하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했습니다. 이건 어떻게 해요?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이죠. 뭐 율, 율법 안에서 자유했습니다. 그러면 이해할 텐데, 아, 우린 율법이 아닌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한 사람들입니다라고 선포할 때 아마 그 사람들 어떻게 해요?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놀래가지고 기절했을 거예요. 이 사람들에게는 사도 바울이 눈에 가시였어요. 십사 년 동안 계속해서 뒤에서 어떻게 해요? 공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선교 보고하러 왔는데 그 선교 보고하는 장이 어때요? 아귀의 장이 되는 거고요. 그 선교 보고하는 자리, 자리가 어떻게 해요? 그냥 말싸움하는 자리가 되고요. 논쟁의 자리가 되더라는 거예요. 얼마나 참 슬퍼요. 자, 오 절 봅시다. 자, 우리가 일시라도 복종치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로 너희 가운데 항상 있게 하려 함이라. 자, 그때 바울이 무슨 얘기합니까? 계속 사도 바울에 대해서 공격할 때마다 오 절에 보니까 뭐라고 해요? 사도 바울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복음에는 타협이 없다는 거예요. 너희가 아무리 율법을 얘기해도, 너희가 아무리 행함으로 구원을 얘기해도 나는 거기에 대해서 조금도 타협하지 않겠다는 거죠. 자기는 복음의 진리 가운데 어떻게 해요? 여태껏 내가 살아왔다라고 당당히 고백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뭐라고 얘기해요? 육 절에 볼까요? 같이 읽어볼까요? 아, 유명하다는 아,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일이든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취하지 아니하시고 저 유명한 이들을 내게 더하여 준 것이 없고 또 도리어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기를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음과 같이 한 것을 보고. 무슨 얘기예요? 음, 바울이 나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테니까 당신은 어떻게 해요? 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십시오라고 바울에게 어떻게 해요? 베드로에게 인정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자꾸 나를 위해서 나에게 시비를 거는데 나의 리더십은 베드로가 인정한 리더십입니다. 베드로는 유대인에게 복음을 중점에서 전했다면 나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중점에서 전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좀 관이 다르잖아요. 베드로는 어떤 관이에요? 유대인을 위한 복음. 사도 바울은 어떤 복음요? 이방인을 위한 복음. 이게 조금 어떻게 좀 차이가 있잖아요. 믿는 것도 조금 유대인보다는 어떻게 해요? 좀 이방인들이 좀 어떻게 좀 자유롭다는 거예요. 아무래도 유대 율법으로부터 좀 자유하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좀 있는 거예요. 자, 더 나아가서 팔 절 같이 읽어볼까요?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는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시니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어떻게 해요? 이방인에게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유대인을 위한 사도라면 나는 누구를 위한 사도예요? 여러분, 나는 이방인을 위한 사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방 사람들을 세우기 위해서 나를 하나님의 사도로 나를 부르셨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 얼마나 멋있어요. 사람들이 볼 때처럼 달라들면 에, 할 말도 못하잖아요. 저 같으면 그냥 어, 뭐, 뭐 하다가 말았을 텐데 사도 바울 어떻게 해요? 똑바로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그래도 복음에 타협 없습니다. 나의 리더십은 베드로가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내가 사도로 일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을 위한 사도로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 얼마나 멋있어요.
세 번째는, 자, 우리 십이 절 같이 읽어볼까요? 오늘 읽지 않았지만요. 자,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저희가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기에 남은 유대인들도 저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저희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어, 세 번째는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초대교회 리더들하고 오늘 충돌하죠. <clears throat> 근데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예요? 베드로하고 충돌을 해요. 하필 상대가 베드로예요. 베드로, 야고보는 초대교회 정말, 아, 물론 뭐 예수님의 수제자이기도 하지만 초대교회 리더, 뭐 뛰어난 리더가 야고보지요. 이게 뭐 베드로 똑같은 에, 그룹인데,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 야고보 그러면 아, 당연히 에, 최고의 리더입니다라고 인정해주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 믿은 지 뭐 몇 년 지났지만 또 개종하고 또 사역했던 사울이, 아, 바울이 와서 그 베드로와 그 리더십에 대해서 어, 논쟁이 붙어요. 이게 다른 게 아니잖아요. 뭐 때문에 그래요? 오늘 말씀 십일 절 이하의 말씀 보니까 바울이, 아, 바나바, 아, 저기 뭐죠? 베드로가 안디옥 지방에 왔어요. 안디옥 지방에 왔기 때문에 아마 뭐 그, 그 교인들이 아이 목사님 좋은 데 가서 식사 한번 하시죠. 그리고 식사를 냈단 말이에요. 한참 맛있게 먹고 있는데 야고보가 보낸 그 유대인들이, 전통 유대인들이 어, 식사하고 있는데 딱 나타난 거예요. 그죠? 어떻게 해요? 슬그머니 자리를 피하더라는 거예요. 오늘 십삼 절에 보니까 바나바도 어떻게 해요? 어, 베드로가 피하니까 바나바도 어떻게 해요? 아유, 나도 그냥 괜찮습니다. 그러고 같이 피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실을 바울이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베드로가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유대인 할례자들을 좀 두려워했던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에게 뿌리 깊은 생각들, 아, 우리는 그래도 할례 받아야 됩니다. 아, 우리는 복음으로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 그래도 유대인은 할례 받아야 됩니다라고 하는 생각들, 이게 어때요? 그 밑바닥 속에 깔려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할례 받지 않는 사람들과 식사하는 것 보면 저 사람들이 얼마나 시험에 들까? 근데 그거, 그걸 생각했기 때문에 어떻게 숟가락 탁 놓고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요, 이 행동은 바울이, 바울에게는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오늘 말씀 보면, 자, 십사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나는 저희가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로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누구에게요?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쫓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여러분 말 어때요? 굉장히 무섭죠? 지금 베드로는 초대교회 리더예요. 많은 사람 앞에서 당신 똑바로 살아? 당신 어떻게 똑바로 살지 않으면서 어떻게 복음을 전하려고 그래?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뭐 이, 이게 이게 지금 뭐 작은 얘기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성질 급한 베드로 같으면 어떻게 뭐 해보겠다는 거야? <laughs> 물론 그런 내용 없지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바울이 당신 똑바로 사십시오. 당신이 초대교회 리더라면서 어떻게 당신이 그렇게 행동을 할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당신이 이방 사람들의 구원을 얘기했는데 그 사람들하고 밥 먹을 때 밥 먹다가 숟가락 놓고 간 행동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줬고 또 복음의 진리를 얼마나 왜곡하고 있는 행위인지 당신은 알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얘기를 오늘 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바, 바울이 왜 그랬을까? 한번 생각하면, 한편 생각하면 아예 좀 봐주지 그냥 초대교회 리더인데. 근데요, 확실히 확실히 바울이 보통 분은 아니에요. 공개적으로 그렇게 할 정도 되면 보통 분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뭐 단순히 베드로 망신시키기 위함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유는 뭐냐면 베드로의 그 행동, 행동 때문에 많은 유대인들에게 미치는 영향력이 있다는 거예요. 아, 이방인한테는 좀 조심해야 되나 봐. 그래도 이방인들과 같이 식사하면 안 돼. 복음은 복음이지만 이방인들하고 어울려 노는 건 생각해 봐야 돼. 이런 생각들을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그 베드로가 초대교회 뛰어난 리더였기, 리더였기 때문에 그 한 사람의 행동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낙심을 하고 또 수많은 이방인들이 어떻게 야, 베드로는 우리하고 좀 안, 안 어울리려고 해. 그런 사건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그렇게 한 것은 바로 복음 때문에 그랬다는 거 하는 거예요. 유명한 영국의 설교자인 존 스토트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만일 이 사건 속에서 바울이 그냥 아유 좋은 게 좋은 거야 그리고 넘어갔다면 아마 뒤에 가서는 그리스도의 복음이 상당히 침체되었을 것이다 라고 평가를 해요. 아유 뭐 어, 리더가 그러는 거 어떡하겠어, 뭐 좋, 좋, 좋자고 하는 건데. 그럼 복음의 생명력이 어떻게 그만큼 약화되었을 거라는 거예요. 어찌 보면 사도 바울이 그걸 알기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베드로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거예요. 당신이 이방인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그들과 밥 먹을 때 떠난 그 행동은 정말 복음의 정신에 위배되는 행동입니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멋있잖아요.
이게 아닌 건 아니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참 사도 바울 같은 분이 드물죠. 음. 사도 바울은 아닌 것 아닌 거예요. 근데 뭐 우리는 아닌 것도 기다 그러고 긴 것도 아니다 그러고 막 그럴 때 많잖아요. 세 번째, 아닌 것 아니다라고 말하고요. 네 번째는 우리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아는 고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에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마지막 네 번째는 여전히 은혜가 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평생 싸웠던, 그 일평생 싸웠던 문제가 뭐냐면 복음에 다른 것 섞는 것 가지고 싸웠다는 거예요. 복음에 다른 것 제발 섞지 말라는 거예요. 복음의 율법도 섞지 말고 또 행위도 섞지 말고 복음에 다른 그 어떤 좋은 것이라고 보여, 조, 좋은 것으로 보인다고 할지라도 복음에 다른 것 섞지 말라는 거예요. 복음에 다른 것 섞는 순간 기독교는 뭐가 돼요? 또 다른 율법이 되더라고 하는 거예요. 기독교를 율법으로 다시 만들려고 하는 그 행동에 대해서 계속해서 평생을 그걸 막기 위해 싸웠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오늘 말씀처럼 십자가의 은혜죠. 사도 바울의 한번 고백 들어봅시다. 갈라디아 유명한 이십이, 이십 장. 아, 자, 내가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처음부터 끝까지 뭐예요? 사도 바울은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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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음, 복음, 복음. 복음에서 시작해서 복음으로 마무리 짓고 있는 게 사도 바울이에요. 아무리 좋은 인간의 철학, 아무리 좋은 인간의 행동, 아무리 좋은 인간의 선이라고 해도 거기에 복음에 플러스 시키는 순간 복음이 율법으로 타락하고 율법으로 추락해버리더라는 거예요. 참 많잖아요. 이건 비단 사도 바울 시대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어쩌면 오늘 우리 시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저도 설교를 하지만 정말 복음에다가 얼마나 많은 걸 갖다 거기다 붙이고 있는지 몰라요. 또 우리도 신앙생활 한다고 하지만 그 복음에다가 얼마나 많은 걸 어떻게 해요? 덧붙이는지 몰라요. 그리고 나는 신앙생활 한다라고 착각하고 살더라는 거예요. 근데 정말 내가 신앙생활하는 건지 아니면 정말 새로운 내가 기독교 율법을 내가 따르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질문해봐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율법과의 관계에 대해서 뭐 일, 뭐 지난 로마서도 마찬가지로 계속 반복하는 말이 뭡니까? 우리 이제 어떻게 해요? 이혼했다는 거예요. 내가 율법과는 어떻게 해요? 이혼하고 내가 이제는 하나님에 대하여 내가 산 사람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 고백의 완성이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나는 율법에 죽고 은혜로 살겠다는 거죠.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의 말씀 읽다 보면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무엇이 인생의 답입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사도 바울에게는 뭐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복음 외에는 다른 답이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리 복음이 시원찮아 보여도 거기다가 뭐 인간의 지식 또 이런 것들을 가미시키는 순간 또 다른 율법으로 추락하고 타락시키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주님, 은혜가 답입니다. 다시 한번 고백할 수 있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길 원합니다. 이 밤에 같이 기도할 때에 우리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전은선 권사님, 어, 김희영 성도님은 지금 헌츠빌로 들어왔고요. 어, 전 권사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다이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유태숙 집사님 그 킴벌리 콩팥 이식 수술을 위해서 이십일 일 날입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성기호 목사님 우리 다음 주 수요일 날 골수 이식 수술하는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권사님들 아프신 분들 우리 한번 이름들 부르면서 이 시간에 주여 한번 외치고 같이 통성으로 같이.